뭐 르세라핌 노래 나옴.
오호호호호호호호.
뭐야 이거 저작권 걸림?
아 노래 꺼 노래 꺼버렸음.
걸린다던데?
어, 아, 노래 어디서 꺼? 아, 나 계속 나와.
음악 볼륨 음악 볼륨 음악 볼륨.
아, 아.
내가 부르는 거야, 짜누야. 헷갈렸나 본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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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<laughs>
이거 그냥 근데 오랑우탄 아님 근데 이건?
윈스턴 각이다 오늘.
어, 어, 안녕하세요.
오 오. <laughs>
북돌복 쌈박이실 어디 있음?
오.
김돌복의 쌈바교실 침대임.
아 옵차 하자며.
아 나는 애도
호호호호호호.
아 그리고 거기 동물원에 끼고 싶지 않아.
<laughs>
자누님 이런 말씀 드렸을지 모르겠지만 좀 압도적이신데요?
목소리가 압도적인 거면 개칭찬이지 마.
너 압도적이야. 너 진짜 압도적이야. 어?
어?
어, 잡혔다.
어?
아니 이게 십오 분 만에
잡혔다.
아, 드디어.
잡혔다고?
아, 막판, 막판이요. 아, 저 근데 진짜 너무 피곤하네요.
아, 뭔 소리야. 아, 이제 한 판인데. 아.
아, 한 판 한 것보다 기다리는 게 더 오래 걸려요. 아.
<laughs>
나 때는 윈스턴, 로드호그, 디바 딱 이 세 개밖에 못 쓰겠는데? 와 진짜 오래간만이다.
해보시죠.
보여주나?
익숙한 맛으로 해야겠죠?
매도타임 보여주나?
나 트레 일 대일로 딸게.
응?
진짜네? 어떻게 땄지?
진짜 했네.
아, 쉽다.
짜레 있어 좋은데 짜레 있어?
휴.
내가, 내가,
말에 있어 다 하는데.
아 잠깐만, 나 배경음 없으니까 너무 심심해.
내가 해.
잠깐만.
그니까 인정.
<laughs>
내가 불러줄게.
아니 그 배경음 말고 <laughs> 씨.
그냥 원숭인데? <laughs> 아니 근데 상대가 뭐 악소리도 못 내는데 이게.
어?
<laughs> 아니 키 잡는 시간 십오 분인데 이거.
너무 시시해. 우리 일 라운드 삼 분 만에 끝났어. 아.
아, 안 돼.
<laughs> 아, 나 이래서 점프로 새끼들이랑 같이 게임 안 해, 오버워치 할 때. 아,
나는 탱크, 난 탱커 한정이라고.
매도님 왜 이렇게 잘하, 잘하는데.
진짜.
아.
놀랍게도 똑같은 상대 잘하는 사람 잡혀준다는 거임.
있어? 어 맞네.
그 와중에 그냥 잘하는 사람이랑 프로는 다르다고 급 나누는 거 봐. 역하다.
아.
아!
어? 아니 일부러 그럴 필요는 없었는데. 응, 응.
씨발, 일부러가 뭔지 보여줄게.
아니 아니 미안하다.
던지는 게 뭔지 보여줄게.
아, 힐 안 주고 뭐 하는데. 아, 마창식. 아.
아니 아니 특전 특전 뭐 하지?
뭐야 로드호그 왜 이렇게
득점 뭐하지. 힐 밴
일 배!
오, 좋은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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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데.
나잖아.
아, 나 여기 있었는데?
아, 나 꿀잠, 꿀잠, 꿀잠!
아, 그 정도 아니면서 호대가 왜 떠오는데.
클릭을 꾹 눌러야지 구나.
아, 죽는 줄 알았네. 아니.
어, 헤드 맞았네.
아,
어.
내 궁이랑 콤보 하실 분.
저요.
오케이, 로드호그 드릴게요.
저 개초딩.
어?
나 공 안 써.
보통이 안 써지네?
뒤에 싹 다 힐 밴.
고고!
어어. 어어.
어어.
어어어.
어, 땄어!
어어.
오?
어어어어어.
아 제발요 제발요.
어?
아 제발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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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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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벼. 해줘, 해줘.
아, 어떻게 비벼. 아,
아,
뭐?
아.
마마 죽을 때 뭐 하면서 죽는 건 진짜냐 근데?
<laughs> 내가?
뭐지? 뭐 하면서 뒤지던데?
아 키리코님 저 좀 봐줘요. 아,
아, 근데 우리 호구 딜량 봐.
<laughs> 아 호그 아나보다 못 때렸네. 아. 야 저기 뽕검 올라간다 무조건.
나, 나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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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노.
야야야 어야 잘 밀었다 잘 보냈다. <laughs>
오케이.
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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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나이스!
오케이 나이스.
이거지.
아,
아하, 나이스!
나이스.
나이스!
어, 그래도 좀 재밌었다.
아.
아.
오호호호호호호호.
<laughs> 야 방금 아니, 방금은 누가 저 원숭이 소리 냈는데 누구지?
노래 좋다 이거.
어? 아 벌써 걸린 줄 알았네.
아, 또 버튼 찾기 하네.
아.
아, 그걸 뭐 하라고. 아, 할 게 없어.
어 찾았다. 짜누 어디야?
아, 진짜 찾아버렸죠.
어디서 찾았어?
아, 또 찾았죠.
아 짜누 이거 그거네. 유튜브에서 공략 영상 보고 하네.
아, 뭐래.
아. 아, 아 뭐 이런 것까지 보고 해.
아, 뭐래. 나 청하는구만.
아. 아 무한 돌림.
이 눈 사이로 썰매를
<laughs>
달리는 기분.
타고 달리는 기분.
저희 종소리 울려라, 종소리 울려.
어,
아, 아,
찾았지요?
어, 아, 찾았죠.
튕겨져 나갔네.
아 컨님 그만해.
이제 찾았죠.
아 우리 셋이 계속 붙어 다니잖아.
아, 그니까, 아,
아니, 정답지가 하나밖에 없는데 힌트 뜨면은 그 근처에 있어야지.
됐다.
어?
아, 아, 이건가?
찾았지요? <laughs> 아 김돌보 계속 나 보고 있어.
어, 어.
아,
아, 달리, 아, 달리, 아, 달리, 아, 달리는 기분.
레스토랑 생각나네.
저 새끼 멸공 아닐지도 몰라.
아,
그다음에
아 어?
아 개쉬움 개쉽네.
아 이거 다 잡힌 줄 알았네.
아 뭐야 별거 없네.
와, 근데 삼십이 분째 안 잡히는 건 이건 진짜 아니다. 생각하고 싶다.
빠데 빠데 빠데?
아, 나다.
아대는 잡힐란가 모르겠다.
빠데는 잡히겠지.
빠데는 잡히겠지?
<laughs> 탱 세 명.
어 라
오호호호호호호. 내가 감당해볼게.
나도 같이 감당할게.
아나 힐 잘해라 진짜.
어, 우리, 우리, 우리 잘한다, 우리 잘한다, 우리 잘한다, 우리 잘한다.
<laughs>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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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여, 밀어, 붙여.
네.
아 조합 너무 더러워요. 아,
어, 아, 네, 아, 상대 두 명 없었어?
아 두 명 없이 우리 열심히 한 거네.
아, 아
아.
아,
창피해. 아 창피해.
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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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어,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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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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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속.
끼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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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리.
비비러 간다.
나이스.
오우 오우 오우.
오이씨. 어우,
오
나이스.
어우, 예.
나이.
아, 파지 무조건 나다. 아,
아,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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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아, 노노노노노. 아!
아, 뭐 이대로 끝난다고? 아, 진짜 거짓말하지 마.
어, 뭐야.
야, 거점 좀 살살 밟아봐. 거점 밟지 마, 거점 밟지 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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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아.
그러니까.
아, 미안, 내가 밟고 있었나 봐. 몰랐어. 아, 맞짱 뜨느라.
아, 누가 이렇게 잘하는 거야 진짜. 아, 오케이.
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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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아, 짜누가 망장이야. 아, 짜누 망장.
아, 아니 본인.
아. 와, 야야, 짜누야. 이런 씨발 내 건 진짜 나가더니.
어, 이거 막판 해도 되겠습니까? 내일을 위해서 이제 슬슬 자야 되지 않나.
그럼 열심히 해볼까나? 아, 짜, 짜루씨님 다른 거 다른 거
예.
음.
부탁드려요.
왜요?
아,
잡았어, 디바. 아, 디바래.
네.
하나.
오빠 나이트, 오빠 나이트. 다 해줘, 다 해줘, 다 해줘.
컷 컷!
어? 어.
컷 컷 컷 컷 컷!
나이스.
왼쪽 위에, 왼쪽 위에.
너가 죽어, 너가 죽어, 너가 죽어, 너가 죽어.
어머머머머머머머머.
깼어, 깼어, 깼어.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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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너, 너가 죽어.
너가
아, 잠깐 오빠.
<laughs> 석양이 쥔다. 안 쥔다.
예?
뭐, 뭐,
오빠, 오빠 잡아줘, 오빠 잡아줘.
못 주워줬다.
어, 아, 거기 앉아봐, 거기 앉아봐.
오빠, 오빠, 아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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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까비.
깨줄게, 깨줄게.
어, 어, 일어나시. 아!
<laughs>
공주야, 목소리가 <laughs> 이상해.
<laughs> 아, 미안해, 미안해. 어, 미안해, 미안해.
공주야, 나는
삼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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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바. 삼바 조심, 삼바.
엄마!
어.
뭔 소리야 이게?
<laughs>
공주야, 공주야, 보이스 체인저 풀렸어.
어, 미안해, 어, 미안해, 미안해. 아, 아,
아, 뭔 빠데를 줬어.
아, 그니까.
<laughs>
아, 오빠 차이야.
아, 이거 막판인데 지면 어떡해.
아, 막판인데 지는 거 아니잖아.
안 돼. 한 판 더 해.
오케이.
아, 공주 뭐해? 아,
아, 진짜 우리 오빠 왜 이러는 거야.
아 담배 하루에 몇 갑 피는 거야.
아, 목소리 봐.
아.
아, 공주 목소리 더 낮아졌어.
아, 빨대 열심히 꼽았는데. 아.
굳이 용검 뽑고 마취총 맞았어.
근데 이거는 이거 봐.
아니 저.
어? 이게 봐.
오,
한번 볼까?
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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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
궁금해,
이거
나가 나가.
궁금해.
봐봐.
어, 궁금하긴 해, 이건.
야, 이 씨발년아, 너 왜 내 것만 나갔어?
<laughs> 여기까지.
수고요.
아, 쉬러 합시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오케이.
수고요.